운명은 이처럼 문을 두드린다. 베토벤의 교향곡 5번. 이 강렬한 선율에는 그가 세상과 싸운 절망과 분노가 담겨 있습니다. 그가 무엇과 싸워야 했던 걸까요? 베토벤은 이미 20대 후반부터 청력을 잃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음악가로서 가장 중요한 능력을 잃어간다는 공포와 절망. 그는 점점 외부 세계와 단절되었고 친구들과의 대화마저도 메모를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베토벤은 그 절망 속에서도 음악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자신의 운명에 대항하겠다는 강렬한 의지를 음악으로 표현하기 시작했습니다. 1804년부터 1808년까지 작곡된 교향곡 5번, 일명 운명교향곡. 그 첫 번째 악장은 마치 운명이 문을 두드리는 듯한 강렬한 선율로 시작됩니다. 베토벤은 이 도입부를 통해 자신의 분노와 절망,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이겨내겠다는 결의를 표현했습니다. 당시 베토벤은 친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운명의 목을 붙잡고 끝내 굴복시키고 말 것이다. 최근 연구자들은 이 곡이 단순히 개인적인 감정 표현을 넘어서 인간의 의지와 극복이라는 보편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베토벤은 정말로 운명을 굴복시켰을까요? 그의 음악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예술에 대해 몰랐던 사실을 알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하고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들어보세요.